안녕하세요. 즐거운 금요일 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중년이 넘어가고 노년이 되어 갈수록 약해지는 근육이 있습니다. 바로 하복부와 중둔근인데요. 간단한 도구를 이용한다면 효과가 정말 좋은 운동이 있어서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내전근인데요. 바로 필라테스 링을 내전근 안쪽에, 허벅지 안쪽에 끼우고 내전근을 쪼아줄 때 내전근과 또 그 배꼽 아래쪽에 있는 하복부 근육을 단련해서 겉근육뿐이 아니라 하복부 안쪽에 있는 기저근육이 있답니다. 그리고 힙밴드를 끼워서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릴 때 사용되는 중둔근을 좀 더 강화시켜 줄 수 있답니다. 간단한 이 도구를 통해서 집에서도 충분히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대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